2022 삼성 드림클래스 꿈을 찾는 드림페어에 오신 우리 드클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드클의 진심이신 우리 멘토쌤을 한번 모셔보려고 하는데요.
대학교를 다니면서 가장 중점적으로 배우게 되는 학문을 전공이라고 해요. 공부를 하는 중에 통계를 배웠는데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통계도 같이 전공을 하고 싶어요. 학교에 신청을 해서 두 가지 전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나라와 대학교를 직접 선택해서 떠날 수가 있어요. 자신의 꿈을 펼치고 관심사를 마음껏 접해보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꿈이 뭔지 궁금해요 라고 하셨거든요.
솔직히 저는 대학교에 왔을 때 그렇게 뚜렷한 꿈이 없었어요. 다양한 경험을 해보면서 제 꿈을 찾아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선생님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정말 재밌게 증명해 주셨는데 아, 이게 내 길이다. 지금은 수학 선생님을 꿈꾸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으로 직접 만나지 못하는 점은 굉장히 아쉽지만 그래도 친구들이 시간 내주고 우리 온라인으로 참여해준 만큼 그 시간이 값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오늘 또 열심히 준비해왔으니 우리 멘티 친구들 전부 함께 같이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드림클래스 학생 여러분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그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 뭐 합니까? 노력한다고. 성실함을 내가 배워. 그것이 일종의 나의 생활을 만들어가는 시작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런 변화되는 사회에 잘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혼자서 학습할 수 있는 능력, 다른 사람하고 소통할 수 있는 능력, 협업할 수 있는 능력, 너 자신이 되라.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네가 잘할 수 있는 무엇인가 분명히 있다. 그걸 찾았다면 철저하게 그 일을 추구하기 위해서 노력해라. 우리가 고민이 있을 때 다른 사람하고 이야기하면서 그 고민을 해결하듯이 내가 갖고 있는 꿈도 다른 사람들하고 소통하면서 그 꿈이 더 현실화되고 더 원하는 꿈이 될 수 있다. 여러분, 꿈은 투게더다.
오늘 드클이 여러분 현장에서 직접 만나지 못해서 좀 아쉽기도 했지만 또 적극적으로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꿈을 향해서 열정적으로 참여한 우리 드클이들의 모습에 저는 엄청 감동받았습니다. 드클이 여러분, 화이팅!
드림클래스 화이팅!
드림클래스 화이팅!
드림클래스 화이팅!